아, 죄송합니다.
여성 호르몬을 무력화시키기도 하고요. 피부를 확 늙게 하기도 하겠죠.
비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우리 몸의 발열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묘수가.
어디서 사나요?
좀 챙기실 거예요?
아, 오늘 뮤지컬 배우 기대된다.
엄청 유명해.
Down, down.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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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프로포즈를 주고받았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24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Listen, I want bank.
I can see through the dark.
I want bank.
You wanna go?
I want bank. 얘들아, one more time. I want bank.
독일 피부과학이 찾은 항노화의 새로운 기준. 피부 장수인자를 깨우는 에피셀린으로 10가지 항노화 targeting. 다시 어려 보이는 피부. 유세린 에피셀린 세럼.
전쟁 같은 매일 아침. 그래도 날 도와주는 건 마음을 녹이는 소중한 morning routine. 따뜻함을 채우는 시간. 보노.
See you at 5.
Number 5 is the answer. Chanel.
케이크다. 설마 이 딸기 말하는 거야?
설마 이 케이크 말하는 거야?
딸기밖에 안 보이는데?
케이크밖에 안 보이는데?
이건 딸기. 이건 케이크. 딸기일까? 케이크일까? 베리밤.
가속노화? 밤새 휴대폰을 한다면 당신도 가속노화 할 수 있습니다. 마이 웰니스랩 아메이 뉴트리라이트의 노화 속도 측정 AI 솔루션과 함께 가속이 아닌 저속노화의 시작.
Number 5 is the answer. Chanel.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첫 관객이 생겼고, 누군가는 프로포즈를 주고받았고, 누군가는 인생 추억을 만들었대. 그리고 또 누군가는 런웨이를 걸었지. 저마다의 방을 찾아 떠난 사람들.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걱정 없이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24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안녕하세요. 704호입니다.
첫 육아라 아기를 달래는 게 서툰데
한밤중 아기 울음소리에 잠 깨시는 분 계실 것 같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 이원이 엄마 아빠 올림.
우니까 애죠. 저희 애도 그랬어요.
우는지도 몰랐어요.
초보 엄마 아빠 화이팅!
안 들리는 날에는 오히려 허전합니다.
힘이 되는 한마디를 전한다는 건 함께 아이를 키운다는 것. 우리의 한 걸음, 부모에겐 큰 걸음.
Next. 넘버원 K 콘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거지들이다 거지들.
아, 우리 다 이런가 봐요.
저쪽.
저는 이제 밥도 먹었고 잠도 좀 잤고.
네.
이럴 때 뭐가 제일 땡기세요?
커피.
커피. 아, 아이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그래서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오, 주세요.
나눠 먹을게요.
또 그냥 드릴 수도 없죠.
와.
저쪽에 보시면 삽이 있거든요.
네. 삽.
네. <laughs> 삽이 있어요. 삽이 있네. 네. 뭐 할까요?
오늘 삽 갖다 왔는데 나.
혹시 삽자로 콩콩 아세요?
아. 이거.
나 내일까지 뛸 수 있어요.
아, 진짜?
아, 모르죠. 안 해봤는데.
<laughs> 네. 근데 이게
자, 가위바위보 순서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약간 늦게 시작한 애들 있거든.
아. 조금이라도 늦게 시작한 사람 그거 바로 달라.
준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연습 없이 바로?
연습 없이?
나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우리 어차피 오래 버텨봤자 2초예요.
이게 되나?
오케이 오케이.
야, 어차피 1초 안에 끝나.
오케이, 가자.
자,
나 방법이
어차피 1초 싸움이야.
자, 보는 사람이 보면서 위험하다.
갑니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꼴찌 아니야, 꼴찌 아니야.
확실히 내가 그냥 내가 이겨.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다시 이거 너무 순식간이라서.
다시 없어.
꼴찌만 못 먹는 거 아니야?
아, 카메라에 담겨져 있어. 내가 1등인 거.
내가 봤을 때 성훈 형님 꼴찌거든.
그래, 나도 그런 것 같아.
성훈 형님이 꼴찌였어.
아, 그래도 그것도 기술이지.
한 명씩 떨어뜨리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자, 갑니다. 정대세 준비, 정대세 준비.
오.
준비, 시작.
와, 나 꼴찌야?
아, 이게
내가 꼴찌지.
이제 되네, 너.
아이스 커피를 마시는 모양 모습이 떠오르네.
오케이. 오케이. 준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형.
아, 자, 억울해.
아, 이거 뭐라고 아쉽다.
감사합니다. 와.
뭐야.
결국 또 아무 뛰어?
아,
뭐래도 이기네. 뭐래도.
제 운이 좀 좋습니다.
막걸리 서로 나눠 먹자. 막걸리 서로 나눠 먹자.
와.
15.
한 50년? 50년? 네, 50년. 미란이.